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장갑 없이 촬영 <laughs> 진행하겠습니다. 장갑이 많은데 아유 은근히 끼기가 불편하단 말이지. 네, 손이 많이 텄죠? 아니다, 올해는 그나마 덜 튼 거다 이거. 그래. 오늘 영상은 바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원석입니다. 여러분은 테리 원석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보석보다는 원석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원석 영상입니다. 원석 설명하기 전에 제가 블로그에다가 보석 같은 경우는 최신화를 시켰는데 아무래도 수입이 꾸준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업로드 못한 것도 있어요. 하지만 그 블로그를 아는 분도 없으셔가지고 제가 댓글에다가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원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업로드를 하지 않았습니다, 블로그에다가. 그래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원석은 어떤 원석이 있는지 금액과 함께 올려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최신화를 하지 못해서 항상 죄송합니다. 직업이 두 개이다 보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자, 오늘 원석 칼사이트입니다. 네, 여러분이 좋아하는 칼사이트, 화이트 칼사이트. 저번에는 옐로우 칼사이트를 설명드렸죠. 저는 이런 클러스터 형태를 정말 좋아해요. 이렇게 윗부분 보는 맛도 있지만 항상 설명하듯이 오히려 저는 이 부분보다 뒷부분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뒷면은 이렇게 약간 좀 어두운 베이스에 크리스탈이 자리 잡은, 전 이런 게 좋더라고요. 빼곡히 있는 것도 마음에 드는데 듬성듬성 귀엽게 자라난 이런 느낌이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특별하게 설명드릴 건 없죠. 저번에 올렸던 영상과 마찬가지로 또 말씀드리자면 혹시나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칼사이트라는 원석, 방해석이라고 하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플로라이트, 생소한가요? 이 친구는 결정 형태도 정말 다양하고 색감 또한 다양한 원석으로 알려져 있는데 뭐가 떨어졌네? 이게 뭐죠? 어디서 떨어진 거지? <laughs> 이렇게 앞뒤로 있는 원석이 이게 문제야. 어떻게 전시해야 될지 약간 좀 답답한 면도 있으면서도 아, 참 이게 참 이쁜 모습을 어떤 식으로 전시를 또 해야 될지, 이렇게 하자니 이쪽이 좀 아쉽고 이렇게 하자니 이쪽이 아쉬운, 아, 그렇습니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쪽은 이쪽 면에 비해서 결정들이 아직 성장을 덜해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는데 투명도가 아주 좋습니다. 약간 좀 백수정 보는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 불빛을 한번 비춰봐야 테리 원석이죠. 이야, 진짜 예쁩니다. 오히려 노란색보다 더 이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화이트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 진짜 예쁩니다. 반대편 뭐 이것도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이래서 역시 모든 원석은 이런 클러스터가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자수정도 마찬가지고. 아, 근데 테리 원석이 가지고 있지 않은 시트린 같은 경우, 시트린도 이런 클러스터 형태를 수집하면 정말 좋을 텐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특별하게 제가 지식이 아무래도 여러분보다 없다 보니까 구체적인 설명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입고된 짐바브웨 자수정 같은 경우에는 굳이 폴리싱이 필요 없는 결정이라면 미리 업데이트 할 예정입니다. 아마 돌아오는 월요일, 화요일쯤에 몇 개를 업로드할 예정인데, 일단 국내 시세 파악 후에 보다 더 좋은 퀄리티, 모두 다 좋은 퀄리티 원석을 판매하시고 계시지만 국내에는 어쨌든 저도 좋은 퀄리티로 최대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며 아주 착한 수집하는 데 있어서 부담 없는 금액으로 최대한으로 모시겠습니다. 어느덧 벌써 8일밖에 안 남았네요. 올해 한 해가 끝나려면. 분명히 작년에는 22년도 되면은 어떤 것을 이루겠다 다짐을 했건만 일에 치이고 살다 보니 이룬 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해의 목표, 아니지, 내년 23년도 목표는 보다 더 안정화된 구매하는 데 있어서 괜찮은 시스템으로 발전하게끔 테리원석은 많은 노력을 최대한 하겠습니다. 들어오는 즉시 유튜브에도 판매를 하면서 블로그에도 올리면서 판매를 하는, 하지만 두 가지를 관리하는 건 힘들지만 최대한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테리 원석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상담을 요청하시면 저한테 없는 원석 같은 경우에는, 아니면은 우리 뉴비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많이 구경을 하고 싶고 여러 곳에서 가격 비교도 하고 싶은 건 사실이에요. 왜냐면은 쿠팡에서 물 하나 살 때도 가격 비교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업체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부디 입문자분들의 마음에 드시는 원석과 혹은 보석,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본인이 마음에 든다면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꼭 행복한 원석과 보석 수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가 이제 다 끝나가는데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시는 분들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 다 가정의 평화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벌써 23년도가 찾아왔는데 23년도에도 무사무탈 건강하며 꼭 하루하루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